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을 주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십팔 장 드리겠습니다. 오백십팔 장 기쁜 소리 들리니, 기쁜 소리 들리니 예수 구원하신다. 만민에게 전하라. 예수 구원하신다. 주님 명령하시니 산을 넘고 물 건너 온 세상에 전하라. 예수 구원하신. 아멘. 받아들아 외쳐라. 예수 구원하신다. 모든 죄인 들으라. 예수 구원하신다. 모든 섬아 일어나 메아리 쳐 울려라. 복음 중에 복음은 예수 구원하신다. 환난 중에 하는 말, 환난 중에 하는 말, 예수 구원하신. 아멘. 다시 살아나시어 예수 구원하신. 아멘. 지은 죄로 인하여 슬픈 마음이 있어도 숨질 때에 내 말 예수 구원하신다. 바람들아 외쳐라 예수 구원하신다. 기뻐하라 나라들 예수 구원하신다. 구원하는 복음을 산과 들에 전하라. 우리들의 승전가 예수 구원하신다. 할렐루야. 이 찬양을 지은 오웬이라고 하는 여인이 있는데 이 여인은 교회학교 교사로 무려 사십구 년을 봉사했답니다. 한 번도 쉬지 않고. 그런데 이렇게 멋진 찬양을 만들어냈죠. 따라서 합시다. 예수 구원하신다. 두 손 들고 우리들이 영원히 붙잡아야 할 기도 제목입니다. 예수님이 구원하시고 예수님이 해결하시고 예수님이 치료하시고 예수님이 문을 여시고 예수님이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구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새벽을 깨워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믿음 위에 믿음을 더하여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영원한 인도자가 되십니다. 예수님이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소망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해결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건져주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일하시고 예수님께서 하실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그저 감사 간구할 뿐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승전가 예수 구원하신다. 우리 가정의 승전가 예수 구원하신다. 우리 자녀들의 승전가 예수 구원하신다. 우리 교회의 승전가 예수 구원하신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믿음 주시고 소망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구원하신다는 믿음으로 담대히 걸어가게 도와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악한 세력들과 싸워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에도 승리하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오 주여, 모든 행사를 주관하여 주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 구원하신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호세아 삼 장 보시겠습니다. 일 절에서 오 절. 호세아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은 오늘은 한 목소리로 어, 호세아 삼 장을 다른 말로 구약의 요한복음 삼 장이라고 그래요. 구약의 요한복음 몇 장이다? 삼 장이다. 우리 잘 알, 요한복음 삼 장 잘 알잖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 말씀이 호세아 삼 장이에요. 구약의 요한복음 삼 장. 얼마나 멋진 말씀이에요. 가장 위대한 사랑. 같이 한 목소리로 일 절에서 오 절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내가 은 열다섯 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였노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은 날 동안 왕도 없고 지도자도 없고 제사도 없고 주상도 없고 에봇도 없고 드라빔도 없이 지내다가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수님이 구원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은 그 믿음 가지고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호세아 삼 장은 구약의 요한복음 삼 장이라고 그랬어요. 우리 요한복음 삼 장 하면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양우식을, 나를 이처럼 뭐하사? 사랑하사. 세상은 이만큼 사랑해. 그렇죠? 요만큼 사랑해. 그게 세상 사랑이에요. 네. 그래서 받으려고 하면 시험 드는 거예요. 받아야 돼요? 줘야 돼요? 줘야 돼요. 왜 시험 드느냐? 요만큼 사랑받으려고 몸부림을 치는 거야. 그런데 그 사랑이 자기를 만족할 수 있어요? 제가 여러분한테 자주 얘기하잖아요. 우리는 세상을 다 가져도 만족한다, 못한다? 못한다. 왜? 내가 세상보다 커버리니까. 여러분, 그런데 그것 가지고 만족하려고 몸부림 쓰고 세상 말로 용을 쓰니 되겠냔 말이에요. 세상은 요만큼에 요만큼. 그러나 하나님은 이처럼, 할렐루야, 독생자를 주셨으니.
여러 명 중에 하나를 준 게 아니에요. 우리는 여러 명 자녀가 있어도 누가 달라고 하면 줍니까? 저 사람 미쳤는가 봐. 왜 나보고 달라고 그래? 귀한 자식을. 그런데 하나님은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호세아 삼 장은 가장 위대한 사랑을 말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사랑받는 자리가 어떤 자리예요? 어제 읽었지만 다시 한번 일 절 읽어봅시다. 일 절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뭐하라? 그래요. 고멜이 사랑받는 자리가 거룩한 상황이 아니었어요. 목욕탕으로 이야기하면 죄악탕 한가운데 고멜이 딱 들어가 있어. 그런데 하나님이 뭐 하셨다? 사랑하셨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거룩해서 사랑받은 게 아니다. 내가 사랑받는 그 자리가 내가 막 잘해서 사랑받는 자리가 아니다. 고멜과 같이 죄악탕 한가운데 있는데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셨다. 할렐루야. 그걸 로마서 오 장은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믿음도 연약하고 충성도 연약하고 생활도 연약하고 의지도 연약하고, 여러분 그렇잖아요. 우리 솔직히 얘기하면 옛날에 뭐 알고 결혼했나요? 철없이 그냥 결혼한 거잖아. 천방지축으로 사는 거잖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인 되었을 때, 그냥 죄악탕 가운데 살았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 그걸 한 단계 더 발전시켜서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하나님이 싫어하는 짓만 골라서 하네. 여러분 잘 보세요. 내 평생 살아온 길 뒤를 돌아보니 걸음마다 자웅마다 다 뭐예요? 그래요. 은혜 받고 보니까 그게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뭐 하셨다? 믿으시면 아멘. 그래요. 그걸 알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무릎을 안 꿇을 수 있나요?
왜? 내가 사랑받는 자리가 어떤 자리였는가를 분명히 알잖아요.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고멜이 여러분 누구라고 그랬죠? 나의 나. 나. 고멜 이야기는 나의 이야기라니까요. 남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율법은 뭐예요? 아우, 저 말씀 남편이 들어야 되는데, 며느리가 들어야 되는데, 우리 시어머니가 들어야 되는데, 아우, 아들이 들어야 되는데, 이건 율법이라니까요. 내 이야기네. 어? 내 삶이네. 내 인생의 길이네. 그게 바로 복음이고 은혜란 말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을 날마다 감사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그 사랑을 받고 살았단 말이에요. 내가 뭐라고? 우리 제가 얘기하죠? 여러분, 우리는 뭐냐면 어려운 일 있으면 왜 하나님 나에게 꼭 이건 물어요? 좋은 일 있으면 왜 안 물어요? 왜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좋은 일을 주시나요? 나에게 왜 이렇게 복을 주시나요? 왜 이렇게 건강을 주셔서 새벽을 깨우게 하시고 주의 일에 충성하게 하시나요? 이건 안 물어. 꼭 안 좋은 일 있을 때만 물어. 왜 하나님 나에게 고난 주시나요? 그러면 여러분, 고난이 많았어요? 복이 많았어요? 복이 많았잖아. 묻는 것부터 순서를 바꿔야죠. 여러분, 제가 목사 안수 받을 때 마귀가 저를 제일 많이 공격한 게 뭔지 아세요? 야, 네가 어떻게 목사가 돼? 마귀 말이 맞더라니까요. 자격이 있나? 자격이 없잖아. 어떻게 그걸 감당하겠어요? 그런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셨음을 늘 믿고 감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 절 봅시다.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이 절 시작. 내가 은 열다섯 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뭐하고? 그래요. 그냥 고멜을 데려온 게 아니에요. 반드시 구원에는 뭐가 있다? 희생이 있다. 사랑에는 뭐가 있다? 대가를 지불해야 된다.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그냥 말로만 사랑했나요? 독생자를 우리를 위해서 보내주셨죠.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 아들을 믿는 하나님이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냥 구원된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희생 제물이 되셨잖아요. 여러분, 구원이란 말은 구원, 속량, 대속, 희생제물, 이 말은 뭐냐면 노예시장에서 쓰는 단어예요. 노예시장에서. 로마, 로마 제국이 노예 사회였잖아요. 그렇지요? 이게 뭐냐면, 그러면 노예들이 막 상품으로 막 진열돼 있어요. 그러면 사, 사, 주인들이, 돈 많은 주인들이 딱 보고 자기가 이 노예를 돈 주고 사버리는 거예요. 그게 로마 사회였단 말이에요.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주인이 돈을 주고 노예를 샀어요. 자기 집에 끌고 갈 줄 알았는데 그 주인이 뭐라고 그랬냐? 야, 너 이제 우리 집 종이 아니라 너 이제 너 자유해. 할렐루야. 그게 속량이라는 뜻이에요. 예수님이 핏값으로 사서 저와 여러분에게 자유를 주신 거야. 그래서 갈라디아서를 읽어보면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름을 입었으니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그 구속의 사랑, 대속의 사랑을 아는 사람이라면 여러분 다시 죄악탕 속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요? 할 수가 없잖아요. 왜? 예수님. 그래서 저와 여러분 얼마짜리라고 그랬어요? 얼마짜리예요? 예수님짜리지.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 일억 원짜리, 십억 원짜리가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님짜리잖아. 왜? 그 대속의 은혜를 저와 여러분이 받은 거잖아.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예수님이 대속하셨다. 값을 지불하셨다. 어제 어떤 책을 읽는데 사랑은 지독한 것이다라는 글이 있더라. 하나님의 사랑은 참 지독한 것 같아요. 왜 지독하지요? 아들을 주시면서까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해 주셨으니까. 할렐루야. 그것을 시편 이십삼 편 육 절은 뭐랍니까? 나의 평생과 나의 평생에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따르리니. 이 따른다는 말이 히브리어로 무슨 뜻이냐면 사냥개가 목표를 향해서 막 끝까지 쫓아가는 거예요. 내가 너는 절대로 안 놓쳐. 내가 너는 절대로 포기하지 않아. 믿으시면 아멘. 그게 따른다. 내 아들을 죽이면서까지 너는 구원할 거야. 놀랍지 않아요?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는데. 그래서 칼바르트라고 하는 유명한 신학자가 뭐라고 얘기했느냐? 하나님은 사랑의 대상을 창조한대요. 자격도 없는데 조건도 안 갖췄는데 하나님은 사랑의 대상을 창조해서 사랑해버린대. 그게 바로 지독한 하나님의 사랑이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핏값을 주고 저와 여러분을 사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으니 이 놀라운 은혜를 날마다 감사하며 기뻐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자, 삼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였노라. 따라서 합시다. 거룩한 삶. 그 은혜를 아는데 함부로 살겠습니까? 네? 매일 술독에 빠져서 살겠습니까? 도박 중독에 걸리겠습니까? 네? 그렇죠. 거룩한 삶. 그 은혜를 아는데 어떻게 인생을 함부로 삽니까? 교회 안에서는 거룩한 척하고 안 보이는 데에서는 할 짓 다 하고, 그러니까 능력이 없죠. 경건의 모양도 없고 경건의 능력도 없고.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경건의 모양도 있고, 우리나, 우리나라 말에 보기 좋은 떡이 뭐가 그래요? 먹기도 좋다고 그러잖아. 경건의 모양도 있고 경건의 능력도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요, 정말로 교회도 거룩해야지만 가정도 거룩해야 돼요. 막 속상할 때가 많아요. 나는 우리 아빠 같으면 예수 안 믿겠대. 너무 속상한 거야. 교회에서 중직자면 뭐하냐고. 우리 아빠 같으면 예수 안 믿겠대. 왜? 거룩한 삶을 본 적이 있어야지. 그러니 영향력이 없지요. 여러분, 유대인들은 전도가 있다고 그래요? 없다고 그래요? 없어요. 유대인들은 전도 안 합니다. 왜? 자기 자식을 완전히 예수님의 제자로 삼아버리거든.
여러분, 세상의 성공이 그렇게 중요합니까? 아니잖아요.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엘리야 시대 때 하나님이 뭐라고 말합니까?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칠천 명이 있다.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죠. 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 시작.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은 날 동안 왕도 없고 지도자도 없고 제사도 없고 주상도 없고 에봇도 없고 드라빔도 없이 지내다가, 따라서 합시다. 훈련의 삶. 그래요. 그 은혜를 알면 우리는 훈련 중에 있다. 광야에서 지금 훈련받고 있다. 그렇죠? 훈련의 삶. 우리는 늘 훈련의 삶을 받아요. 네. 여러분, 성도가 얼마나 많습니까? 교인은 많아요. 제자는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먹고 고침받고 귀신도 쫓겨나가고 그랬나요? 근데 그 사람들이 마지막에 뭐라고 합니까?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다 흩어져 버리잖아요. 이번 주가 성령 강림절이지만 마가다락방에서 기도한 사람은 몇 명이다? 백이십 명이다. 그 사람들이 역사를 뒤바꿔 놓은 거예요. 왜? 열흘 동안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사십 일째 승천하시고 오순절이잖아요. 열흘 동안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더라. 마가다락방에서, 제가 마가다락방 가봤지만 그곳에서 그 좁은 공간에서 백이십 명이 모여서 뜨겁게 기도할 때 성령이 불에 혀같이 임하고 방언을 말하기 시작하고 권능을 받고 역사가 일어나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의 훈련을 잘 받아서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훈련되지 않으면 그냥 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아, 이런 목회자들 요즘에 그거 아세요? <laughs> 엠지세대 목회 어떤 교회에서 그런 일이 있었답니다. 무슨 일이었냐면 전사님, 전사님, 전임 전사님인데 저녁 일곱 시에 찬양 인도 좀 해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하면 저 여섯 시에 퇴근이에요. 그러더라고요. 요즘 그렇습니다. 저 여섯 시에 퇴근이니까 못해요.
훈련이 없단 말이에요. 성도들도 훈련 안 받으려고 합니다. 예배 훈련, 기도 훈련, 충성 훈련, 순종 훈련, 하나님 앞에 드리는 훈련. 그러니까 갈수록 가난해지잖아요. 자, 마지막 오 절 읽어볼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뭐에서? 예, 호세아에서 정말 중요한 단어가 뭐다? 돌아오라. 하나님께 돌아오라. 계속 이야기할 겁니다. 자꾸 본 남편인 하나님께 돌아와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뭐함으로? 경외함으로 여호와와 그의 은총으로 뭐하리라? 나아가리라. 따라서 합시다. 새로운 관계. 그렇죠. 네, 이제는 죄악탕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새로운 관계 속에서 완전히 인생이 새로워진다. 맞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시죠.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의와 진리로 구속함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맞아요. 새로운 관계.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은총을 풍성하게 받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호세아 삼 장은 구약의 요한복음 삼 장이래요. 신약의 요한복음 삼 장이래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이처럼 사랑하셨대요. 그걸 기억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 가운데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호세아 삼 장은 구약의 요한복음 삼 장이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큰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날마다 주의 긍휼과 자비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사랑하신 자리가 어떤 상황이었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우리는 하나님을 요만큼 사랑하는데 이만큼밖에 사랑하지 않는데 하나님은 이처럼 사랑하십니다. 독생자를 주시면서까지 아낌없이 사랑하십니다. 성령님 충만하게 은혜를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의 전에 나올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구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깨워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일으켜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믿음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소망으로 충만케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한량없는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수님의 구원의 역사입니다.
예수님이 기도할 수 있도록 입술을 열어주셨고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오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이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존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독생자 예수님의 핏값으로 나를 사셨습니다. 죄악 땅 가운데 있는 나를 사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지옥 인생